아니, 한국 남자랑 결혼할 생각 있어요?
근데 사실 한국 남자, 미국 남자, 중국 남자, 러시아 남자랑 결혼하면 상관이 없어요. 그냥 성격.
성격만 좋으면 괜찮아요?
네, 성격 뭐 젠틀맨이면 너무 좋겠어요.
젠틀맨인데 키가 백이십 센티미터야.
아, 네, 그거도 좀
아, 백사십, 백육십이야, 백육십.
백육십.
뭐 백팔십삼부터 괜찮아요.
키가 커야 되네.
타샤, 키가 몇이에요?
백칠십.
어, 아, 크.
신발 시- 신으면 어, 백칠십삼?
그래요?
좀 일어나 주실 수 있어요?
어, 일어나세요. 근데, 근데 저도 키가 크답니다.
뭔데요, 지금? 신발이 지금 굽이 있잖아요, 신발 굽이.
아니요!
굽이 조금 있네.
일어나 주세요.
나 생각보다 큰데?
진짜요?
봐, 봐봐요.
어, 좀 놀랄 수도 있는데?
놀라지 마요.
일어나요?
네.
네.
<laughs>
네.
놀라지 말라 그랬죠? 어? 비웃는 거예요, 지금? 사람 키 갖고? 네? 참나, 진짜. 나 이제 앉아도 돼요? 네? 아, 너무 서서 다리가 아파.